마산 아파트 양덕동 아파트 욕조 배수구 문제로 처리했습니다. 이렇게 석션 작업도 하고요. 특히 측면 타공할 수밖에 없었는데요. 여기 하부에 트랩 배관이 이렇게 손상되었습니다. 이게 손상되면 타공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잘 교체되었고요. 이제 물냄새 보겠습니다. 막힘 역류 없습니다. 막힘 역류 누수 없습니다. 이렇게 잘 배수됩니다. 밑에도 물이 많이 고여 있었습니다. 석션 작업하여서 수고했습니다. 이렇게 잘 배수됩니다. 예, 잘 해결되었습니다.